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목요 채플은 그동안 여러분이 좀 궁금해할 만한 사항들을 좀 질문을 듣고 그 질문을 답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특별히 제가 게스트 한 분을 좀 모셨는데요. 동화의 친구들을 대표해서 황동화 씨, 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황동화 씨. 네, 우리 황동화 학생이라고 하기엔 조금 나이가 좀 들어 보이기도 하고요. 아주 좀 통통하고 좀 귀여우신 선생님 같은 분. 이제 살은 조금
아, 요요가 와가지고. <laughs> 네, 죄송합니다.
빼면 좋을 것 같긴 한데요. 그냥 편하게 황동화 씨라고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황동화라고 합니다. 네, 동화의 학생이었고 지금은 동화의 선생님이기도 합니다. 오늘 기독교에 대해서 제가 질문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그 종교가 저는 왜 필요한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거의 다 무교고 종교의 필요성에 대해서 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요즘은 그 무교 학생들도 많고, 그리고 사실은 삶의 질도 많이 좋아지고, 그리고 이제 너무 좋아졌는데, 사실 잘 생각해보면 우리 인생을 사는데 세 가지 의문점이 있어요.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 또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나의 죽음 이후에는 어떻게 돼야 되는지. 뭐 과학이 발달하고 의학, 경제, 사회, 문화가 발달해서 삶의 질과 또 인간의 평균 수명은 늘었지만, 하지만 궁극적으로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이걸 에노스의 존재라거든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그게 바로 인간이에요, 인간. 그렇기 때문에 종교는 반드시 필요하고요. 우리가 언젠가는 이 해결점을 찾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바로 종교다. 네. 그럼 제가 두 번째 질문할게요. 그러면 수많은 종교들이 많이 있는데 왜 하필 또 기독교여야 될까요? 거기에 대한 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수많은 종교들이 있지만 아까 말한 세 가지 의문점에 대한 답을 주는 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우리가 어디서 왔고 또 어떤 삶을 살아야 하며 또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인가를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천지 창조부터 또 인간의 창조, 또 죄악, 타락, 그리고 죽음 이후의 삶. 그리고 2000년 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삶을 사셨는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말해주는 것이 기독교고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러한 의문점들이 해결할 수 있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기독교의 복음을 전하고 싶어요.
그럼 제가 세 번째 질문을 할 건데, 그럼 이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 좀 알고 싶어서 그런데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핵심 내용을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그래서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핵심을 우리는 사영리라고 불러요. 사영리. 지금 제가 조금 길지만 사영리 복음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의 핵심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사영리의 내용입니다. 먼저 첫 번째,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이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고 있을까요? 두 번째 원리입니다. 사람은 죄에 빠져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 수 없고 또 그것을 체험할 수 없습니다. 사람은 죄에 빠져 있습니다. 로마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래 사람은 하나님과 사귀며 살도록 창조되었는데요. 그런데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했기 때문에 마침내 하나님과의 사귐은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없이 제 마음대로 사는 사람은 적극적일 때는 하나님께 반항하게 되며 소극적일 때는 하나님께 대하여 무관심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죄의 증거고 이 죄의 삯은 사망, 죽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원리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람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은 그를 통해서 당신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게 되며 또 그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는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는 또한 죽음에 살아나셨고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께 이르는 유일한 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마지막 네 번째 원리는 우리 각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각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게 되며 또 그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매일매일 초청하고 계시고 우리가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네 가지 사영리를 통해서 기독교의 핵심 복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 네 가지 원리를 이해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가 네 번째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 사실은 뭐 다 알겠는데 좀 너무 바쁘다 보니까 제가 신앙생활할 여유가 좀 없어요. 그리고 삶이 너무 힘들어요.
어떡하냐. 아이고.
학원 가고 맨날 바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거든요. 좀 답 좀 해주세요.
네.
네. 맞아요. 요즘 학생들 보면 참 바빠요. 뭐 숙제도 너무 많고 시험도 많고 학원도 가야 되고 사실 마음의 여유가 없다 보면 신앙생활할 여유도 없어지게 돼요. 삶이 너무 힘들어요. 근데 성경을 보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우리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있는 말씀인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래서 우리 샬롬홀 창문에도 제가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라는 말씀을 붙였거든요. 사실 우리 예수님께서 참 평안이시고 우리의 쉼이고 또 안식처가 됐어요. 마음의 여유가 좀 없지만 조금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하고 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한다면 어떻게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이 삶에 참 평안과 참 은혜를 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조금의 여유를 갖고 우리 예수님을 영접하고 마음으로 함께 동행하는 그런 축복된 삶을 누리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제가 마지막 다섯 번째 이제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기독교에 대해서 좀 알고 싶고 공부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기독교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 이제 크게 세 가지를 공부해야 되는데, 우리 짧게 해서 말기찬, 말씀, 기도, 찬양이라고 부르거든요. 말씀, 뭐 종교 시간이나 또 채플 시간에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좀 편하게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계획이 있구나, 하나님 뜻이 이렇구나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좀 배웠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이제 기도인데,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예요. 우리 뭐 동화고등학교 안에서 많은 식을 할 때 항상 기도로 이제 시작을 하거든요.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표현이고, 하나님 앞에 자연스러운 대화, 또 때로 우리의 필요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기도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또 신앙생활을 접했으면 좋겠고, 마지막 찬양, 노래를 통해서 여러분이 힘차게 노래를 부르고 같이 찬양하다 보면은 그 가사가 지금은 마음에 와닿지 않을 수 있지만 나중에 언젠가 그 찬양의 가사가 나의 마음을 움직이고 변화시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말기찬, 말씀, 기도, 찬양의 내용들을 조금씩 조금씩 배우다 보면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기독교 복음을 접하고 또 기독교에 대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있을 걸로 압니다. 네. 자, 지금까지 우리 황동화 씨를 모시고 이렇게 함께 진행을 했는데요. 다시 한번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You still love me. You still love me.